안녕하세요, BSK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제 3.17 리그가 곧 오픈이 되죠. 그에 따라서 제가 스타트 build로 생각하고 있는 냉기 칼날 소용돌이 오컬티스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build 같은 경우는 매핑에 굉장히 좀 특화가 많이 되어 있는 build고요. 이 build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화려한 effect와 시원시원한 매핑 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반면에 이제 이번 리그에 신규 보스들이 새로 나오죠. 그 보스들이 얼마나 강력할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이 build가 매핑하는 거에 비해서 보스들이 좀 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스 killing time이 조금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역시 아무래도 hack and slash는 빵빵 터지는 재미지, 오랜만에 시원한 매핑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 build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플레이를 하는 방법은 이제 2초에서 3초 정도마다 칼날 소용돌이 10중첩을 유지를 하시면서 이제 플라스크를 빨고 앞으로 쭉 달려나가시면 되겠고요. 이제 보스전에서 신비학자의 낙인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해당 영상 같은 경우는 타뷸라의 unique 코어템들 몇 개, 그리고 이제 생명력과 저항력 달린 rare템 몇 개를 차고 heatmap을 진행하는 영상이고요. 아마 리그 초반에 30카오스 안쪽으로 세팅이 완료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플레이 영상 마저 보시고 나머지는 POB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칼날 소용돌이는 많이들 사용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즌 패치가 되면서 가장 큰 특징은 이 촉발 보조라는 보조gem이 nerf가 굉장히 되면서 데미지 감폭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칼날 소용돌이의 데미지 자체가 nerf가 되었는데요. 반면에 이 gem 자체에서 이제 스킬 피해 배율이라든지 아니면 flat 데미지 자체가 좀 buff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이 촉발 보조gem이 nerf가 된 만큼 칼날 소용돌이가 buff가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상쇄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데미지 자체는 좀 떨어졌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할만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build를 선택을 했고요. 이 칼날 소용돌이 같은 경우는 100% 물리 gem이죠. 저희 build 같은 경우는 이 물리 피해를 냉기로 convert 시켜서 이제 냉기 피해를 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냉기 피해와 관련된 노드들이 굉장히 많은 오컬티스트를 골랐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냉기 피해가 이제 mob들한테 동결과 냉각을 걸기 때문에 이제 동작 속도가 느려지겠죠, mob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생존적인 부분에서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냉기 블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냉기와 관련되어 있는 노드들이 많은 오컬티스트가 좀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컬티스트로 진행을 하고, 이제 딜적인 부분은 권능 충전 stacking을 통해서 데미지를 크게 늘렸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패시브 트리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레벨업 과정에서 1번부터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거 클릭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전직 노드 순서는 이게 1번, 그리고 아래쪽이 2번, 그리고 이제 아래쪽 여기가 3번, 그리고 왼쪽이 4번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칼날 소용돌이 같은 경우는 이제 촉발 보조와 함께 사용을 하게 되면은 마나 소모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라를 사용을 하면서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마나를 좀 많이 남겨놔야 되는데요. 근데 이제 오라를 최대한 사용하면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EB라고 그러죠. 섬뜩한 충전기를 찍어가지고 이제 에너지 쉴드를 마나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너지 보호막 양이 어느 정도 좀 필요하다 라는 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그에 따라서 이제 MOM 이것까지 같이 찍게 되면은 이제 제가 맞은 피해의 30%가 에너지 보호막에서 깎여 나가기 때문에 생존 기제로 이제 MOM까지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MOM을 사용하실 때에는 에너지 보호막이 어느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 보호막이 한 1000 정도 됐을 때 이 MOM을 할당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시브 노드는 이렇게 순서대로 찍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스킬인데, 스킬 역시 액트 1부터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액트 1은 동결파동 이용해서 액트 4까지 쭉 밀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액트 4에 이제 이 촉발 보조가 나오게 되는데, 이 촉발 보조와 함께 이제 저희 빌드 코어템인 이 흐림소로우 장갑을 구입을 하셨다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Blade Vortex, 칼날 소용돌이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쭉 위에 이제 액트 4부터 이제 칼날 소용돌이 4링크 구성을 하신 이후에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메인 스킬 세팅을 볼 텐데요. 먼저 칼날 소용돌이입니다. 일단 바알 스킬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칼날 소용돌이 사용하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바알 소용돌이 사용하시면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스킬이 하나 더 늘어나기 때문에 기왕이면 퀄리티작이 되어 있는 바알 스킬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칼날 소용돌이 링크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5링크 먼저 구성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6링크로는 기본적으로 이 냉기 관통 보조 이용을 하시는데, 이게 새로 생긴 POB는 이제 스킬 배열이 좀 바뀜에 따라서 좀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이제 데미지 증가량이 더 높은 그런 이제 스킬 gem을 이제 6링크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냉기 관통 보조를 6링크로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main gem 구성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소용돌이 스킬을 이제 보조 스킬로 사용을 하는데, 이제 소용돌이 위에 있으면은 몬스터에게 피해가 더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소용돌이를 통해서 냉각과 동결, 그렇게 거는 이제 디버프 용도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용돌이 4링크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오라로는 이제 증오와 단련 사용을 해주시면 좋고, 단련 같은 경우는 무조건 바알 스킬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에너지 보호막을 마나 대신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 보호막이 없을 경우에 스킬이 안 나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바알 이제 단련 눌러주시면은 이제 에너지 보호막이 바로 차기 때문에 이제 단련 같은 경우는 바알 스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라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2링크 2링크 따로 띄어가지고 이제 이동기로는 화염질주, 새로운 활력 보조 이용하셔가지고 2링크 2링크 구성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오라로 얼음의 전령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보조gem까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매핑이 굉장히 쾌적해지니까 이렇게 얼음의 전령 이용하시면 되는데, 이 보조gem을 전부 다 사용하기 위해서는 저희 노드에서 여기 12시 방향에 전령 노드를 다 찍으셔야 이제 모든 오라를 다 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오라, 여기 mastery까지 다 스킬을 찍어주시고 오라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신비학자의 낙인, 이거는 보스전에서 사용하시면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암살자의 증표랑 냉기 노출을 걸기 위해서 물의 구체 아니면 이제 서리폭탄 둘 중에 기호에 맞는 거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동상 같은 경우는 장갑이나 반지에서 옵션을 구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는데, 초반에 장갑이나 반지에서 동상이나 원소 약화 옵션을 갖추지 못했다, 그럴 때 이제 신비학자의 낙인에 연결하셔가지고 이 동상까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생존기인데, 일단은 이모탈 콜, 일단은 불멸의 외침 넣어놨고요. 신규 gem 중에 이제 오라를 시전을 하면은 버프처럼 사용할 수 있는 gem이 이번에 새로 생기죠. 아마 그걸 사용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생존기로 이모탈 콜 이렇게 세팅해놨고요. POB가 업데이트가 됨에 따라서 수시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프렌즈 같은 경우는 물의 구체를 사용한다면은 이 프렌즈를 사용해서 초반 단계에서 격분 충전을 보스전에 들어가기 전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물의 구체에다가 이 격분 스킬 몇 번 사용하셔가지고 격분 충전 얻어서 보스전 진입할 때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스킬gem 구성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아이템으로 넘어가면은 일단 저희 빌드에서 가장 기본적인 코어템이 이 흐림소로우라는 장갑이고요. 빌드가 여기에서 이제 convert가 되는데, 이제 여기에서 50%가 냉기 데미지로 convert가 되고, 또 이제 노드에서 여기 위에 냉기 데미지 관련 노드에서 이제 40%가 물리 피해에서 냉기 피해로 convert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칼날 소용돌이를 사용하실 때에는 이 흐림소로우와 여기 있는 이 노드까지 할당을 하신 이후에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먼저 흐림소로우라는 장갑 구입하시면 되겠고요. 가능하다면은 타락시켜 가지고 이제 원소 약화가 걸릴 수 있게 이렇게 타락시킨 장갑을 이용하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리그 초반 단계에서는 그냥 타락 안 된 장갑 사용하시고요. 이제 그 다음 코어템으로는 태풍 감옥 마법봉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다른 옵션 다 필요 없고 그냥 권능 충전 최대치 증가 저 옵션 하나만 보고 사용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쌍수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레어템에서는 부족한 이제 저항이랑 생명력 챙기시면 되는데, 저희 빌드가 에너지 보호막도 어느 정도 좀 필요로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아이템 베이스로 에너지 보호막 관련된 그런 베이스 아이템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헬멧 같은 경우를 먼저 보시면은 부족한 생명력이랑 저항 채워주시면서 헬멧 인챈트로 칼날 소용돌이의 지속시간 증가, 저 인챈트 사용하시면 util적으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니까 저 인챈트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 역시 이속이랑 저항, 생명력 위주로 맞춰주시고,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저희 빌드가 민첩이 굉장히 많이 모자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액세서리에서 민첩이랑 생명력, 저항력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은 에너지 보호막까지 추가적으로 맞춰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벨트 역시 생명력과 저항력, 명계의 조임새 이용하시면 더욱 좋고요. 이제 심연주얼 같은 경우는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거기에 치명타 피해 배율, 아니면 저렇게 스펠의 냉기 플랫 데미지 추가, 아니면 원소 저항 관통, 저런 옵션들 다 유효 옵션이니까 저렇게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플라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즉시 회복 생명력 플라스크, 출혈 면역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증오의 맛 플라스크, 그리고 지혜의 참나무 플라스크 사용하시면 좋은데, 이거를 사용하실 때에는 냉기 저항이 항상 가장 높은 상태로 유지가 돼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다이아몬드 플라스크의 치명타 옵션 달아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수은 플라스크 이속 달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플라스크 세팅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jewel 같은 경우는 여기 다 옵션들이 다 다른데 이게 다 유효 옵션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생명력과 치명타 피해 배율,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데미지 증가라든지 이런 옵션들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템 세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갑옷 말씀 안 드렸는데 이 갑옷 같은 경우는 볼의 보호자라는 갑옷인데요. 이 옵션 중에서 보시면은 내면의 신념이라는 노드가 활성화되게 됩니다. 이제 저 노드는 군단 주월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노드인데 이제 저희 빌드가 권능 충전을 stacking을 하거든요. 근데 저 노드 같은 경우는 옵션이 권능 충전이 이제 격분 충전처럼 이제 개당 3%의 모어 데미지를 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빌드에서 초반 단계에 어떤 증댐 효율이 굉장히 좋은 갑옷이니까 이 갑옷 먼저 5링크로 이용하시고 6링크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단 주월이 나올 때쯤에 이제 이 갑옷을 시체상인 6링크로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리그 초반에 starter build로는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다음으로 리그 중반 정도 넘어가면은 이제 아이템 업그레이드를 일단 보이드 배터리 이 마법봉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고요. 그리고 역시 군단 주월을 갖춤에 따라서 시체상인으로 갑옷을 바꾸시면 되겠고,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인야의 모조품이라는 장화가 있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저희 빌드가 역시 권능 충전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빌드이기 때문에 권능 충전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신발이거든요. 저희 빌드가 일단 권능 충전이 9개까지 생기게 되는데 이제 그에 따라서 이동 속도가 45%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저희 빌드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신발이니까 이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서링 이거 사용하시면 데미지 증가가 굉장히 많이 되니까 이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감시자의 눈 같은 경우는 이제 증오 관련된 옵션을 사용하시면 되겠는데, 저 증오 사용 시 냉기저항 관통 저 옵션이 데미지 증가는 아마 가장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 옵션 위주로 이제 뭐 2옵션, 3옵션 이렇게 저희 빌드와 연관되어 있는 그런 감시자의 눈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군단 주월 여기 사용하셔가지고 이제 내면의 신념 활성화시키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직관의 도약 연결하셔가지고 이제 노드 몇 개 아끼시고 여기에 클러스터 주월까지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레어템 같은 경우는 이제 투구에서 이제 전쟁군주 베이스로 이제 권능 충전 최대치를 하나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딜 상승이 굉장히 많이 되니까 맞추실 수 있다면은 이렇게 권능 충전 챙기셔가지고 투구 맞춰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전쟁군주와 사냥꾼 베이스에 이제 skill gem 레벨 증가, 이제 물리 skill gem이랑 민첩 skill gem 레벨 증가, 저 옵션을 이렇게 결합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게 너무 비싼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유니크 목걸이, 이제 대혼란 목걸이죠. 이거 사용하셔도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둘 중에 저렴한 목걸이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레어 아이템 경우는 이제 크래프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생명력이나 뭐 에너지 쉴드 같은 거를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레어 아이템을 맞추시는 게 가장 좋긴 좋습니다.
아무튼 가격대에 따라서 이제 대혼란 목걸이까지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요. 이제 목걸이 성유로는 이제 여기 있는 이 노드가 딜상승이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이거 할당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레어템에서는 생명력과 저항력, 뭐 에너지 보호막, 민첩 이런 거 최대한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플라스크 중에서 이제 지혜의 참나무를 이제 병에 담긴 믿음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jewel도 역시 뭐 1치배에서 뭐 2치배 이렇게 여기 있는 주문 치명타 피해 배율 혹은 뭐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같이 붙어있는 이런 jewel들로 하나하나씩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리그 중반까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3.17 리그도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리그가 시작이 되면은 이제 플레이하는 영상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